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한 계명씩 차례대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벌써 네 번째 계명을 배울 차례입니다. 이 4계명을 통해서 안식일이 무엇인지, 무엇을 하는 날인지, 왜 하나님 안식일을 제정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떻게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지 이 계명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말씀을 성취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정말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저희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화면 공유를 좀 할게요. 네, 4계명입니다. 오늘은 4계명인데 4계명의 내용은 알죠? 1, 2, 3, 4계명을 하나님 사랑 계명이라고 보는데요. 5, 6, 7, 8, 9, 10을 이웃 사랑 계명. 하나님 사랑 계명은 1, 2, 3계명이 다 부정문이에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세 개 다 부정형이고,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것만 긍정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적극적인 방식이죠. 이제 적극적인 방식. 하나님 사랑의 적극적인 방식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건데, 우리가 주일 성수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질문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주일에 뭐 차를 타도 되냐, 돈 내고 차 타는 문제, 그 다음에 주일날 교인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예배에 좀 빠질 수도 있잖아요. 예배 늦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해도 되냐, 혹은 예배를 마친 이후에 식당을 열어도 되느냐, 예배 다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일날 TV 봐도 되냐, 뭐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주일 성수와 관련해서 막 질문들을 던지죠. 근데 이제 그런 질문들은 부차적인 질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케이스 스터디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케이스 스터디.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들을 계속 가지고 와가지고, 그럼 이 케이스는 이렇게 해야 됩니까? 저 케이스는 저렇게 해야 됩니까? 이거는 죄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성경을 배우면 안 되고, 기본적인 큰 원리를 배우는 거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이 말씀의 원래의 뜻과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그게 아닌 부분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는 말씀에 창조의 안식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각주 1번에 보시면 출애굽기 20장의 10계명은요. 창조와 관련해서 10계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4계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각주 1번과 2번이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의 대조입니다. 이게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는 말씀 똑같이 있고요. 엿새 동안에 힘써 내 모든 일을 할 것이나 똑같이 있고, 일곱째 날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이것도 똑같이 있고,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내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똑같이 있죠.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죠. 11절에 보시면 이는 해서 출애굽기 이는 그 이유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창조를 설명하면서 일곱째 날에 내가 안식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출애굽기 20장에서 안식일을 지켜야 될 이유로 창조를 가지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창세기 말씀도 지금 처음 듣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구전으로 내렸어요. 구전으로. 모세 같은 사람은 모세가 이 창세기를 기록하기 전에 부모님께 들었던 이야기들이 있죠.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 그런 들은 이야기가 있긴 하지만 기록된 말씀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 딱 직면하는데 창세기 1장의 결론이 뭐냐면 제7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그날을 안식하게 하셨다. 그날이 안식일이다라는 것을 처음 창세기 1장에서부터 딱 읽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명기는 광야 40년이 끝나고 나서 주신 말씀인데 광야 40년 끝나고 나서 신명기 5장에서는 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그 이유를 15절에서 이렇게 되고 있죠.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나 하나님 여호와가 너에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출애굽의 그 역사, 40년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어떻게 이끌어냈는지를 가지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 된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죠. 포인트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창조의 안식부터 보시면요. 창조의 안식은 창세기 2장 3절에 나오듯이 하나님이 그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 주셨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복 주셨다. 이 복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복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오는데 문제는 우리가 잘못 오해하고 있는 거죠. 복. 복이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우리는 돈을 많이 벌거나 계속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거나 그 다음에 뭐 친구들과의 관계가 되게 화목하거나 아니면 내가 시험을 잘 치거나 내 앞날이 창창해지거나 진급을 하거나 재산이 늘어나서 집이 더 넓어지거나 좋은 차를 타거나 이런 걸 우리는 복이라는 단어를 써서 생각할 때가 많은데 성경은 그렇게 복을 쓰지 않습니다. 사실은 성경의 복은요, 그냥 그 자리에 하나님을 넣으면 돼요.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가 왜 복이 있냐? 그 가난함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기 때문에 복이 있다. 하나님 이 날에 복 주셨다. 나는 그 날은 하나님이 기억하는 날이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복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올려야 됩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서 에덴 동산 창조하시죠. 그래서 인간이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곳을 만드셨는데 그게 에덴 동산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날 바로 하나님은 안식일을 주셨죠. 그러니까 인간들에게는 너희들 이제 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일하지 마, 오늘은 쉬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인간 입장에서는 헷갈리는 거죠. 이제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이제 동물도 이름도 지어주고 그 다음에 저 밭에 가서 일도 하고 그래야지 먹을 것을 공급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하고 자 이제 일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날에 바로 하나님이 자 쉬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 도대체 왜 일하는가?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거냐? 내가 열심히 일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거냐? 그 인과관계를 끊어버리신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다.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입는 문제 내가 해결해 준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내가 열심히 일해야지 돈을 벌 수 있다? 도 아닙니다. 돈을 주시는 거 하나님입니다. 필요한 거 주시는 거 하나님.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내가 열심히 수고를 해야 그래야지 내가 이 땅에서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습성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신 거죠. 너희들이 일하는 것과 너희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다. 너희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내가 해결해 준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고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그 하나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갖고 있는 그 사람에게 내가 먹을 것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병이어 사건이 그런 거죠. 예수님 하루 종일 따라다녔던 그 사람들이 먹을 게 없었는데 예수님이 먹을 거 주시잖아요. 그 사람들이 일해서 먹을 게 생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일을 하는 것도 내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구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구나. 일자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구나. 고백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삶의 목적이 뭐냐면 노동이 아니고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과의 교제에 있다 돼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식으로 세상 속에서 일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주일이라는 날은 시간 안에 있잖아요. 시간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하루씩을 떼가지고요. 연결되어 있는 시간 속에 갑자기 탁 시간을 끊어버려요. 이 땅을 사는 우리들이 시간을 끊어버리고 갑자기 그 하나님이라는 분, 영원하신 분과 갑자기 연결을 딱 하는 거죠. 이 땅을 우리끼리 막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6일을 열심히 살았지만 하루는 따로 떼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날. 또 일주일 열심히 살지만 또 하루를 떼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날. 그게 바로 이 날을 복 주셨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룩은 구별되는 날이에요. 어떻게 구별되느냐? 모든 날을 우리는 하나님 섬겨야 되는데 주일에는 하나님 섬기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죠. 맞아요. 내 욕심 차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주일날만큼은 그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성도들과 함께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을 잔칫날이 되는 거죠. 내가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잔치를 벌이는 게 아닙니다. 그야말로 우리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이날을 구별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면서 이날에 우리는 선을 행하면서 이날에 진짜 선하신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어서 하루를 온전히 보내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라고 창조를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구속의 안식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430년 동안. 근데 거기에 쉼이 있었습니까? 거기에 일요일이라는 개념이 있었을까요? 7일마다 한 번씩 쉬었을까요? 아니면 열흘마다라도 한 번씩 쉬었을까요? 전혀 그게 나타나지 않아요. 애굽에 있었던 그 430년의 시간 동안 언제 쉰 적이 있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죽도록 일을 시킨 거예요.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계속 부려먹는 거예요. 계속해서. 벽돌 만들어서 그 벽돌 쌓고 나중에는 벽돌 만들 집도 안 주고 그러면서 일을 계속 시키는 그 노동, 고통, 고역 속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줄게. 그리고 이제 너희는 여기에서는 일주일에 하루는 온전히 쉬어라. 계속해서 일하지 말고 하루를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출애굽, 구속의 안식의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한 긍정적 평가도 봐야 되지만 능동적 즐거움도 봐야 돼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리고 하나님 그것을 함께 즐기고 계시죠. 와, 내가 정말 잘 만들었구나. 기쁘고 즐겁다. 자, 사람들아 너희들도 같이 와서 기쁘고 즐기자. 그런데 이게 창조의 안식이고 출애굽의 안식은 뭐냐면 애굽의 폭정으로부터 나와서 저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그런 안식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이 보면 웃기는 거죠. 아니, 왜냐하면 농사를 지으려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을 해야지 농산물을 먹고 살 수가 있는데 갑자기 일주일에 하루를 아무도 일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옆에 있는 가나안 사람 보기에는 뭐야 쟤들 저렇게 살고 어떻게 밥 먹고 살지? 심지어는요, 안식일만 있는 게 아니고 안식년이라는 게 있었어요. 7년 중에 1년을 일을 안 해버려요. 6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살지만 7년째 되는 날에 쉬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땅이 쉼을 누리죠. 지력이 증진되죠. 그러니까 이 땅을 통해서 곡물을 계속 수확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하나님은 이 안식년이라는 것을 통해서요, 땅을 쉬도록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7777 해가지고 7년이 일곱 번째 되면 희년이라는 것을 선포하시죠. 희년. 7의 제곱수 7749 플러스 1 해서 7749 그 다음 해 되는 해는 종으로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 그 다음에 땅을 사고 팔았던 모든 사람들 다 원위치를 시켜버려요. 너희 아버지가 가난해져 가지고 아들이 가난한데 하나님이 그거를 50년째 될 때 갑자기 아들에게 자, 처음부터 다 줄게. 자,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여봐라. 너희 인구 수만큼 땅을 가르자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년이 되면 이걸 뭐라 해야 되지? 리셋, 포맷 이렇게 하는 거죠. 다시 시작. 그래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도 그 50년이 되면 50년 이상 종살이 한 사람 없어요.
한 10살 때 종으로 팔려가더라도 60살이 되면 다시 돌아오는 거죠. 자유인으로. 그리고 땅도 줍니다. 그 사람에게. 그래서 안식년, 희년 이런 걸 봤을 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살아가는 특별한 방식을 지금 가르쳐 주고 계신 거예요. 아, 저렇게도 살 수가 있구나. 그런데도 굶지 않고 계속 하나님 먹을 것을 공급해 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 오셨을 때 바리새인들이 막 질문을 던집니다. 안식일에 밀 이삭 잘라먹는 모습 보면서, 아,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이 지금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안식일에는 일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뭐 하고 있냐? 밀 이삭 잘라 먹었어요. 일했다는 거죠. 일했다. 그럼 밀 이삭 안 잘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쫄쫄 굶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 하신 질문이 뭐냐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을까? 아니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을까? 도대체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안식일을 지킨다는 개념이 뭐냐? 너희는 누구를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냐? 안식일에 일 안 하면서 누구를 영화롭게 하고 있냐? 사실 안식일을 지키는 자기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있거든요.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는 거룩하고 깨끗하고 의롭고 선하고 나는 계명을 다 지켰다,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켰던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런 내용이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가르쳐 준 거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다. 이 사람이 핵심이다. 사람. 어떤 사람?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지. 안식일이 최고의 가치가 돼가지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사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죄의 짐에 눌려 살고 있어요. 여러 가지 염려, 걱정과 근심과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 있잖아요. 이 죄악된 타락한 이후로 우리의 삶은요, 사실은 쉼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셔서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짐을 짊어지고 나는 십자가에 죽으러 간다. 그러니 이제는 너희가 그 죄짐을 짊어질 필요가 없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 점수 때문에 목숨을 걸죠. 목을 매요. 나의 어떤 능력과 나의 어떤 지위, 내가 가진 재산, 거기에 목숨을 걸어요.
그게 없으면 불안해하는 거죠. 안식이 없습니다. 심지어 뭐 삼성 회장이라 하더라도 안식이 없어요. 쉴 수가 없어요. 끊임없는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속에 계속 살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그거 아니다. 너희들이 너희 인생 시작한 게 아니고 내가 너희들의 목숨 주인이 되어줄게. 내가 너희들의 재산의 주인이 되어줄게. 내가 너희들의 먹고 마시는 모든 문제의 주인이 되어줄게. 그러니까 나한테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은요, 안식일의 개념을 완전히 바꾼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바리새인, 유대인들 전부 다 마찬가지인데 예수님의 부활 이후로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안식이 뭔지를 고민해야 되죠. 옛날에는 일주일 열심히 살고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켰다고 한다면 이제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안식 후 첫날이 안식일이 된 거예요. 안식 후 첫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고 죽으셨습니다 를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입니다 고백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안식을 고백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일이죠. 주일. 요한복음 20장에 이 주일을 지키는 게 두 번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모이죠. 왜 저녁 때 모일까요? 안식 후 첫날은 일하는 날이니까. 사람들이 다 일을 하고 저녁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어요. 제자들이 문을 닫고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갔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이렇게 돌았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죠. 로마 군병들을 두려워합니다. 우리한테 찾아오면 어떻게 하나. 그래가지고 따로 모여가지고 거기에 문을 닫았는데 예수님이 오셨죠. 문을 닫았어요. 예수님의 부활체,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은요, 벽 뚫고 퓨처. 문이 닫혀 있는데 그 안에 들어오신 거죠. 새로운 몸이에요. 요한복음 20장 26절은 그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다시 만나러 오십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이렇게 됐는데 정확하게 번역하면 여드레째 날에 제8일에 이런 뜻이에요. 8이라는 숫자가 성경에서는요, 부활을 뜻합니다. 노아의 부활, 이 여덟이에요. 여덟. 어떻게 알 수 있냐? 노아 안에 식구가 8명, 8명. 놀라운 일이죠. 노아가 심판이거든요. 홍수 심판을 통해서 죽음의 시대예요. 죽음의 시대. 그런데 죽음의 시대에 부활을 경험한 사람은 노아죠. 노아. 8. 그러니까 이 8일째라는 날이 무슨 말이냐면 안식 후 첫날, 또 일주일 지나서 또 그 다음 안식 후 첫날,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 8일째 날에 또다시 제자들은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여 있습니다. 근데 그때 도마가 있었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문을 열지도 않고 들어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똑같은 말씀하시죠.
그래서 제자들 입장에서는 안식 후 첫날은 주님 만나는 날이에요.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무덤에 갔더니 무덤 문이 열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날로 계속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나오죠. 그 주간의 첫날, 안식 후 첫날, 그 주간의 첫날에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이건 떡을 떼는 게 뭐 방앗간에 가가지고 떡 만들고 이런 게 하는 게 아니고 성찬을 말하는 거예요. 성찬. 떡을 뗀다라는 것이 어떤 구예요. 구. 인용, 무슨 구라 하지? 수거예요. 수거. 성경에 떡을 떼기 위해서 뭐 떡을 뗀다 이런 건 전부 다 성찬과 관련해서 사용되죠. 그래서 바울이 그 다음날 떠나기 때문에 그 예배가 끝나면 떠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밤중에 계속해서 설교를 하고 있는 게 사도행전 20장 말씀이에요. 주간의 첫날, 예배의 날이 바로 주일날이 된 거예요. 고린도전서도 나오죠. 매주 첫날 너희가 모일 때마다 그때 헌금을 모아가지고 따로 너희가 헌금하지 않아도 되도록 해라. 고린도전서 16장에 나오죠. 매주 첫날, 그때마다 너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헌금을 모아놔라. 요한계시록도 나오죠. 주의 날에, 주일이죠. 주일, 주의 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요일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일요일이 아니고 주의 날, 주일이라는 말을 쓰죠. 주일날 예배 드린다. 그 주일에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고 안식하는 날이에요. 그날이 예배 드리는 날이고 그날 헌금하는 날이고 그날 모여서 성도들이 교제하는 날이에요. 성찬의 떡을 떼는 날이에요. 하나님 말씀의 강설을 듣는 날이죠. 그날이 바로 주의 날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8절을 말하죠. 여호수아가 너에게 안식을 줬냐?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과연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진짜 안식을 누리게 된 거 맞냐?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안식이 주어졌다. 히브리서 4장 문맥을 나중에 한번 살펴보면 좋습니다. 히브리서 4장을 통째로 읽으면 좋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셨던 안식은 참 안식이 아니었다. 거기서 계속 고생하면서 일하면서 노동하면서 또 전쟁을 치르면서 거기 살아야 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안식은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여호수아는 구약식 이름이고 신약식, 헬라식 이름은요, 여호수아가 예수가 돼요. 예수. 구약의 여호수아는 너에게 참 안식을 주지 못했지만 신약의 예수는 진짜 안식을 우리에게 주는 분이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는 안식일, 그날을 너희는 기억해라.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만나 사건 한번 생각해요. 만나. 일주일 동안 열심히 매일매일 만나를 줘야 되는데 주일을 지키기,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바로 그 전날 이틀치를 준비해, 이렇게 걷어들이죠. 이틀치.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아무도 나가지 않죠. 일하러 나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전날 이미 이틀치가 집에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준비해야 됩니다. 아, 내일은 주일이고 예배드리는 날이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면서 그 주일을 거룩하고 그다음에 복되게 보내기 위해서 나 토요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준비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주일날은 우리가 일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 밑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일하지 않게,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그 다음에 너의 가축도 일하지 말라. 소를 끌고 나가야지 그 쟁기를 갈고 밭을 갈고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소도 일주일에 하루는 완전히 쉬는 거예요. 그 집에 풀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의 중심은요, 하나님과의 동행이에요. 주일의 중심은 하나님을 만나는 날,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 하나님을 고백하는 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날. 그게 주일이에요. 그래서 이 4계명이라는 것은 구약시대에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예배자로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면 우리의 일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하시죠. 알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창조 후에 안식하셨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만드신 것이 노동을 위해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또 안식일을 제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희들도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수고와 노동과 고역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진정한 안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이 정말 우리의 안식을 위한 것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 죄의 짐을 짊어지고 사는 이 삶이 너무나 고달픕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이 삶이 너무나 힘들고 버겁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평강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원모 도와주시옵소서. 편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고 있지만 또 불안과 초조와 근심과 염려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인생을 붙잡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고 해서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게 하시되 늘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사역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사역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 때문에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주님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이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누구보다도 앞서서 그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근심하는 것이 아니고 기뻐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주일을 귀하게 여기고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교회를 귀하게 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상으로 오늘 10월 7일인데 큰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모 열심히 해.